자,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메타 자각으로 우리의 육신의 생각과 감정을 의식적으로 살펴보고 잘 관리해야 하는 이유. 예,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로마서 8장 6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자, 제가 여기서 저를 한번 보세요. 자, 육신의 생각이죠. 결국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스트레스를 주는 생각이에요. 예, 이것이 사망이 되는 그 이유를 아주 과학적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게 부정적인 생각을 지금 나에게 주는 거예요. 맞죠? 스트레스를 지금 나한테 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지금 이걸 주는 걸 들었어요. 잠깐 들고 있는 거 아무런 영향을 나에게 미치지 않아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자, 이걸 한 5시간 정도 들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 상태로. 그럼 어떻게 되죠? 팔이 아파와요. 자, 이거 지금 생각에 빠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이게 육신의 생각. 자, 잠깐 이 생각이 왔어. 그냥 내려놓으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게 빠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 안 내려놔요. 3, 4시간, 5시간. 자, 그러면 이걸 계속 들고 있으면 누가 힘들어져요? 자신만 힘들어져요. 자신만. 상대방은 전혀 몰라. 자신만 힘들어져요. 자, 이거를 24시간 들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어떻게 되죠? 이제 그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해요. 예, 이걸 들고 있는 사람이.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육신의 생각에 빠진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근데 아무것도 아닌 게 계속 빠지면, 빠지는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어떻게 되죠? 이거 결국에는 자기 몸 망가지고 우울증 여기서 와요. 이걸 못 내려놔서. 그 뭐죠? 원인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육신의 그냥 하나의 생각이에요. 부정적인 생각, 스트레스를 주는 생각인데 이것을 쥐고 있으면 반드시 사망입니다. 이거는 뭐 다른 게 없어요. 사망이에요, 사망. 사망과 관련된 모든 걸로 와요. 하지만 영의 생각은 뭐죠? 영의 생각은 계속 쥐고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영의 생각은 곧바로 나와요. <laughs> 육신의 생각은 계속 쥐고 있고 영의 생각은 오히려 쥐고 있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믿음의 메타 자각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